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은요, 부천 고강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고강 본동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으로 가시면 고리울시장, 그 다음에 고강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어요. 예, 2019년식 20년도에 분양한 준신축 급매물입니다. 2억 초반에 나왔는데요. 지금 일단 주차장 굉장히 넉넉하네요. 오토바이 라인도 따로 그려져 있고요. 안쪽으로 쭉 가시면 주차 공간도 넉넉합니다. 안쪽으로. 이 집은 12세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차 라인이 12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대1 주차, 아침에 전화해서 빼주세요 하는 그런 주차장은 아니에요. 주차 공간 넉넉하네요. 그 다음에 현관, 엘리베이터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간혹 이런 게 없는 경우는, 이렇게 1층 현관문이 없는 경우, 이런 경우는 좀 보안상 좋진 않아요. 근데 요거까지 다 있는 2019년식 준신축 급매물입니다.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우리 집 거실 채광부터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동남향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막힘이 없는 구조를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보시면요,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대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는 한 대 나와 있어요. 가스레인지, 싱크볼 자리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2019년식입니다. 20년도에 분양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바닥에는 무릎 공간까지 확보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고요. 굉장히 깔끔하네요. 이거 아이디어입니다. 네, 의자 그냥 바로 놓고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전체적인 구조 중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방, 방, 거실, 방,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우리 집 거실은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굉장히 큽니다. 한 3800 정도 나오는 거실 폭을 보실 수 있고요. 3인용 소파나 큰 2인용 정도는 충분히 설치 가능하십니다. TV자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60인치 전후는 충분히 설치하셔도 거리감이나 이런 공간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층고도 굉장히 평대조로 해갖고 층고도 굉장히 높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주방과 거실은 전체적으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어요. 굉장히 고급 자재로 쓰신 티가 납니다. 그리고 저 안쪽에 있는 3번 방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3번 방 크기 넉넉하게 나와 있네요. 한 9자 9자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안쪽으로는 베란다 다용도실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한번 체크해드리면요. 나비엔으로 되어 있고요. 2019년 10월 6일, 예, 20년도에 분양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4년, 5년 요 정도 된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방, 안방, 중간방, 거실, 작은 방, 포베이 구조입니다. 전부 다 같은 향을 보고 있는 그런 포베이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같은 경우도 도배지 사이즈도, 아니, 색상도 괜찮네요. 괜찮고요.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은 3m가 넘을 것 같고요. 이쪽으로는 한 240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중학생, 고등학생 자녀분까지는 쓰시는데 큰 지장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안방이 위치되어 있는데요. 안방 11자 장 정도 설치하시면 충분하실 것 같고요. 안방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3600 정도가 나오는데요. 채광창도 굉장히 크게 잘 빼놨네요. 예. 근데 안방 욕실이 안 보입니다. 아, 예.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있습니다. 컨디션도 괜찮네요. 어디 타일 깨짐이나 이런 부분은 보이진 않아요. 예, 샤워 가능한 수전으로 되어 있고요. 변기, 세면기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미끄럼 타일 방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2019년식 20년에 분양한 건데요. 이게 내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메인 욕실입니다. 예, 메인 욕실 샤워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샤워 공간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세면기, 변기까지 컨디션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바닥에 미끄럼 타일 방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중문, 삼연동 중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중문도 이렇게 보시면 예, 키 큰 장으로 3칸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 되어 있는데요. 띄움 시공 한 자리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발목 부츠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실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의 집이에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전체적으로 동일 평형대 고강동 최저 금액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전체적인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2억 초반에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집이에요. 컨디션 괜찮고요. 바로 몸만 입주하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수리하실 필요 없이요. 바로 즉시 입주 가능한 2억 초반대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집. 중대형 평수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집보다 조금 더 크면 2억 7천, 8천이 넘어갑니다. 예, 근데 요거는 서울 투룸. 예, 지금 고강동에서 분양하는 투룸 매물보다도 쌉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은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봄 이사철이기 때문에 빠른 매매가 이루어질 것 같은 생각도 드네요. 예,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